얘 때리고, 크리스탈이 얘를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 마법 쏘고. 몇 달았어? 70 달았네. 아, 댐딜 진짜 <laughs> 진짜 구리네. 여기다 쏘면은 문제는 이렇게 드래곤이 엄청나게 몰려있기 때문에. 아, 좋아요. 야, sharpshooter carry했네. 좋습니다. 야, 이렇게 사기가 높고 봐야 돼, 무조건. 자, 우리 sharpshooter가 사기 증가 뜨는 바람에 캐리했네요. 저기 한 턴이나 더 갔으면은 Fairy Dragon이 뭐 폭발 마법이라던가 막 그런 걸 써가지고 굉장히 피해를 많이 받겠는데, 어우, 다행이네요. 좋습니다. 여기로 가는구나. 에헤이. 여기는 별로, 돌아가자. 온 김에 드래곤 뽑고 가자. 자, 그리고 요번 주차의 소환의 문에 뭐가 나왔는지 봅시다. 요번에도 크리스탈 드래곤이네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소환의 문에서 나오는 건 무조건 뽑아줘야 되고요. 자, 뽑고 갑시다. 그 다음에 여기였죠? 서식지가. 오케이. 그 다음에 왼쪽은 다 처리를 했으니까. 아, 근데 이 배, 이게 왜 있는 걸까? 여기는 뭐 있는 것 같은데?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왠지? 내가 안 간 데가 없지? 아, 저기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지, 느낌이. 아, 모르겠다. 자, 밑으로 갑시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여기 찍고. 네, 제일 센 용이 뭔가요? 플레이어가 쓰기에 따라 다른데 스탯만 놓고 보면 에이저 드래곤이죠. 얘는 계속해서 모아주고, 이것도 할 필요 없겠다 이제. 가서 마력 올려주고, 가서 경험치 올려주고, 턴 종료하고. 근데 Fairy Dragon 같은 경우는 그 플레이어가 쓰기에 따라서 엄청나게 강해질 수도 있는 그런 용이기 때문에 좀 쓰기에 따라서 많이 달라요. 자, 여기서 나무 찍고, 그 다음 나무 하나 더 있었지? 여기 하나 더 있었지? 여기 것도 나머지 두 명 찍고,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그 다음 타르넘도 가서 나무 이렇게 찍어주고, 레벨 착착 다 올려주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타운 포탈도 남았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잊고 있었는데 그것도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레벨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타운 포탈도 있지만 일단은 잠깐만, 자원이 좀 내가 모자란 게 뭐야? 보석이구나. 어허, 보석이라. 자, 각 마을에 마법사 길드를 이제 슬슬 다 올려줄 때가 됐어요. 왜냐면은 이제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 미션을 넘어가기 전에 모든 마법사 길드를 5레벨까지 올려야, 그래야 좀 빵빵한 상태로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자, 일단 턴을 넘기고, 자, 일단은 페어리 드래곤의 서식지부터 다 점령을 한 다음에 생각을 합시다. 요거부터 다 먹은 다음에 시장에서 바꾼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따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렇게 산 공격을 해주고, 근데 에이저 드래곤의 공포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방어하고 쏘시고, 일단 먹었고, 여기서 기습이 있었죠. 오케이. 자, 세 마리 세 마리 나왔는데 요번에도 우리 sharpshooter carry를 한번 노려보면서, 아, 근데 이건 캐리가 없어도 되겠다. 6마리쯤은 두나. 아까 같은 경우는 7마리인가 8마리 나왔잖아요. 그래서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 정도쯤은 뭐. 자, 쏘시고, 쏘시고, 네. 플레이가 너무 꼼꼼하셔서 나중 미션이 너무 수월하게 끝내시던데, 아, 그렇긴 하죠. 마법 화살. 화살 정도는 뭐 쏴도 되고. 아, 이 위치를 좀. 2마리, 287. 어우, 사기 증가, 408. 자, 이제 sharpshooter 밑에 거 마무리하고 위에 거는 요렇게 마무리. 좋습니다. 키프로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 그래도 그래가지고 좀 쉽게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no save 플레이, 아니면은 뭐 7대1 최대 난이도 뭐 그런 걸 한번 더 할까 생각 중이에요. 저번 시간에 히어로즈3 7대1 최상 난이도 뭐 그런 걸 한번 했었잖아요. 그런 거랑은 다르게 뭐 no save 플레이라던가 뭐 그런 것도 언제 한번 할까 생각 중인데, 젠장. 잘못했다. 크리스탈 드래곤이 가야 될 길을 막았어. 사기 증가 떴으면 이 밑으로 갔으면 됐을 텐데. 이런. 자, 뭐냐, 얼음고리. 얼음고리면 필요 없어. 자, 방어하고 sharpshooter로 어차피 마무리가 되니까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7대1 인퍼노 플레이 재밌겠네요. 다수의 sharpshooter가 있는데 아마 얘네 합류하겠죠? 뭐야? 이런? 페어리 드래곤의 숲을 보호하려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질문 대신 화살부터 쏘기로 결정한 모양입니다. 어이, 무슨 이 말도 안 되는 sharpshooter 주제. 자, 매우 건방진 sharpshooter죠? 합류를 하긴커녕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네, 시나리오로 만들어서 맨 마지막 시나리오에서 캐릭을 다 배신해서 적되고 영웅은 1렙짜리 되면 대박 날 듯. <laughs> 재밌겠네요. 그런 거 하나쯤 있어야지. 근데 그 비슷한 건 있었어요. 배신이라기보단 내가 지금껏 열심히 키웠던 영웅들이 전부 다 몰살당하는 뭐 그런 시나리오는 하나 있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페어리 드래곤을 모으기만 하면 끝이 나는 그런 상황인데, 돌아가자 이제. 우선은 발리타부터 돌아가고, 아, 출구였어? 이런 씨. 돌아가서 지혜나무라던가 마법사 길드 그런 거를 전부 다 찍어줄 시기인데, 자, 여기서 전부 다 찍은 다음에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자원이죠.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마법사 길드를 올려야 되는데 자원이 없습니다. 요렇게 바꿔주고, 좀 많은 것도 바꿔주고, 그 다음 돈은 그 광부 길드에서 돈이 많을수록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돈은 되도록 쓰면 안 돼요. 리틀 프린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뽀링님 어서오세요. 금범정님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즐거운 히어로즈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말은 역시 히어로즈죠. 아, 희생 떴어. 아, 나 5레벨 마법사 길드 지었는데 막 마법 거부, 희생 막 이딴 것 뜰 때 진짜 허무하더라. 뭐 아니면 바람의 정령 소환 이런 것 뜰 때 진짜 그 허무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자, 여기 방문했네? 여기 거 안 뽑았지? 아, 이 드래곤들 다 챙길 수가 없겠다 이제. 마법사 길드를 챙겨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다른 드래곤은 더 이상 뽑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오케이. 일단 세이브하고. 자, 여기는 문이 어디야? 가봅시다. 네. 희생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인퍼노에서 희생이 뜬다고 해도, 그러니까 어떤 종족이 뜬다 해도 희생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너무 능력치가 그 한 턴을 희생으로 보내기에 너무 아까운 느낌이라. 자, 어쨌든 간에 가서 때리고, <laughs> 보트 소환, 얼음고리 필요 없죠. 방어 쏘시고, 요렇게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프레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얘도 할 거 다 했네. 출구로 이제 나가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제 남은 거라고는 각 마을에 마법사 길드를 쭉 올려주는 거, 그거밖에 안 남아있는데, 잠깐만. 연못 안 지었지? 연못 하나 미리 지어놓자.
용 중에 가장 센 용이 블랙이에요. 통상적으로 그냥 마을에서 뽑을 수 있는 거는요. 그냥 마을에서 막 뽑을 수 있는 용 중에서는 블랙이 제일 세죠. 근데 저는 어릴 때 골드가 제일 센 줄 알았어요. 어릴 때 막 뭣도 모르고 할 때는 골드가 제일 멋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골드가 제일 센 줄 알았어요. 완전 어린 마음에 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법소녀 리나라고 슬레이어즈 있잖아요. 그 만화를 보면 골드 드래곤이 되게 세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뭣도 모르고 그냥 골드 드래곤이 제일 센 줄 알았어요, 어릴 땐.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얘 안 찍은 데 없나? 여기 안 갔네? 이럴 수가. 저기 왜 안 갔지? 자, 일단은 이 양반 관문을 돌아가서 우리 킬의 레벨을 올리고 오겠습니다. <laughs> 제로스에게 한방에 훅 간. 그렇게 말하니까 약해 보이는데요? 뭐 어쨌든 간에 가서 여기서 요 녀석들도 지혜의 나무를 전부 다 찍어주겠습니다. 아, 추천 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말 나온 김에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게임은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3라고 해가지고 1999년에 오리지널이 발매됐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세계적인 3대 마약이라고 불렸었던 게임 중에 하나예요. 아, 이것도 문제네. 아, 다 문제야, 다. 워낙에 이 히어로즈라는 게임이 그 당시에 세계적으로 유명했었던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3대 마약 게임 이런 식으로 불렸었던 그런 게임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갔었고 내려가서 네, 잼으로 캠페인 1편 깨는데 3시간 걸렸네요. <laughs> 아우, 잼 얼마나 좋은데요. 응급처치도 잘하고, 와, 잼 진짜 간호사나 할 것이지 왜 여기 와 싸우고 있는지 모르겠어. BJ님 이름이요? 제 이름이요? 제 실명이요? 실명은 공개를 하면 안 되죠. 제 신상이 털릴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은 여기서 보석 10개를 미리미리 좀 구해주기 위해서 여기서 보석을 조금 교환을 해주려고 하는데 돈이 너무 없습니다. 자원도 너무 없고요. 자, 이건 안 되겠다. 일단 턴 종료를 합시다. 더 이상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턴 종료를 쭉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나무를 불태운다고 협박해서 올리는 방법은 없는 것인가? <laughs> 저도 마음 같아서 협박을 하고 싶네요. 외교술 배웠는데 쓸만한가요? 네, 외교술 좋습니다.
외교술은 사기 스킬 중에 하나예요. 그 일부 캠페인 중에 외교술로 합류를 안 하는 그런 캠페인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necromancer들이랑 언데드 몬스터들 전부 다 이 땅에서 제거해야 된다, 뭐 그런 미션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전부 다 적들이 언데드인데다가 싸워야 되잖아요. 그런 미션 같은 경우는 외교술이 있어도 소용이 없고요. 그런 미션을 제외하고는 다른 미션에서는 전체적으로 외교술이 사기 스킬 중에 하나예요. 자, 일단은 마법사 길드를 착착 지어야 되는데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아, 닉네임을 말씀하신 거구나. <laughs> 네, 저는 BJ 이즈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자원이 너무 없어요. 자, 일단 턴 종료를 하고, 이런 젠장. 마법사 길드를 올리느라 보석을 또 썼네. 아, 자꾸 이런 식으로 내 보석이 점점 사라져가. 이 보석 연못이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래서 배를 타라는 건가? 일단 얘 배 타볼까? 이래서 배를 타라는 것 같아. 물속에 물에 떠있는 자원 중에 보석이 좀 많을 것 같아. 아, 이 보석에, 그 골드로 자원을 안 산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잠깐 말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보물창고라는 게 있는데, 이 보물창고는 매 주마다 보유한 금이 10%씩 늘어나요. 그래서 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마어마하게 불어나기 때문에 일단 요번 턴까지만 좀 넘긴 다음에, 아니 요번 주까지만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팍팍 살라고요. 최대한 이득을 볼 수 있을 만큼 보고 싶어가지고. 자, 그리고 내려가서 요 녀석으로 배를 띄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턴 그냥 쭉쭉 넘기자. 그냥 시간 낭비하기 아깝다. 네. 아, 기다리는 동안 타운 포탈. 일단 그러면은 현재 5레벨 마법사 길드를 지은 곳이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랑 타운 포탈을 일단 다 찍는 게 좋겠다. 얘네를 램파트에 보내자. 아, 램파트가 아니었어? 여기였나? 아, 여기구나. 램파트인 줄 알았네? 일단 그러면은 던전으로 다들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요렇게 전부 다 마법이랑 스킬을 다 배우면은 다음 미션에서 굉장히 쾌적하게 활동할 수 있겠죠. 다음 미션의 쾌적한 플레이를 위해서 힘내봅시다. 자, 그 각 미션이 넘어갈 때 요렇게 마법 배우고 스탯 다 찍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좀 짜증나고 귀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걸 해줬을 때 그 다음 미션에서의 편안함을 생각하면은 정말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좀 짜증이 나긴 해도. 자, 올라가서 여기서 요렇게 5레벨 마법을 일단 이 던전 거는 다 배웠습니다. 다 배웠고요. 그 다음에 얘 배 타고 와서 여기서 보석 같은 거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목재. 다 목재밖에 없어. 상자 없나, 상자?
자, 올라가고요. 쭉 가고 다시 턴을 넘기겠습니다. 자, 이제 7일차이기 때문에 이 다음날 1일차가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자원 다 사고 그 돈으로 팍팍 올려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5레벨 마법 배웠고요. 감자칩 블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 상자 같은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요런 거 말고 요런, 아유, 요런 것들, 요런 상자에서 가끔 나와요. 네. 미안하실 것까진 없어요. 그냥 마음껏 그냥 나갔다 들어왔다 하셔도 돼요. 윌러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7일차죠. 여기서 턴을 넘기면 지금 돈이 14만 4천원이 있는데 여기서 턴을 넘기면 요렇게 17만으로 팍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돈으로 시장에서 마법사 길드를 올려주기 위해서 자원을 쭉 사주겠습니다. 여기서 쭉 사고 50개까지는 필요 없고 한 요 정도면 되겠지. 42개 사고, 유황이 근데 별로 없네? 유황도 조금 사자. 근데 매 턴마다 그 페어리, 크리스탈 이런 애들을 안 뽑아주니까 돈이 꽤 남는다. 자, 성 지었고요. 어우, 부활 떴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제가 지금 굉장히 짜증났던 이유가 뭐냐면은 부활이 없어요. 있을 거 다 있는데. 그래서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일단 부활이 떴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캐슬 같은 경우는 마법사 길드를 어차피 4레벨까지밖에 못 지어요. 근데 부활이 이미 떴으니까 자, 여기는 이제 버려. 필요 없어. 캐슬 버려. 네, 제 목소리요? 진짜요? 북성 근처에 교역소가? 아, 이런 젠장. 그러네요. 교역소가 있었네요. 아, 씨. 아, 저기서 바꿀걸. 개손해봤어. 자, 뭐 어쨌든 간에 <laughs> 어떻게든 되겠죠 뭐. 소용돌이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여기서도 자원을 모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마법사 길드를 올려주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레벨 길드 지어주고요. <laughs> 기적의 시야. 기적의 시야랑 기적의 기억력을 갖고 있죠, 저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희생이 떴죠? 아주 욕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네요. 아주 멋진 상황이에요. 제가 만약에 이 게임을 지금 혼자 하고 있었더라면 분명히 욕을 했을 거예요. 이런 CX 막 이러면서 욕을 했을 건데, 자, 어쨌든 간에 방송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자원을 계속해서 금, 목재, 부유물, 부유물 요렇게 모아주고요. <laughs> 키보드 파괴자, 아, 그 정도까진 아니고.
자, 어쨌든 요렇게 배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찍고 돌아가면서 램파트만 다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램파트랑 인퍼노도 찍었고 할 거 다 했네. 그 다음에 이제 모이는 자원으로 크리스탈 드래곤을 찍어주면 되겠죠. 돌아갑시다. 네. 아, <laughs> 타르넘이 그쵸. 타르넘의 선조들이 있어요. 선조들이 있는데 옛 선조들, 바바리안의 선조들이 있는데 타르넘이 못된 짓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타르넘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못된 짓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왜 걸어다니고 있었대? 데몬 게이트로 그냥 날아가면 되잖아. 아무튼 선조들이 있는데 선조들이 타르넘에게 좋은 일 좀 해라 뭐 그런 식으로 여기저기 보내면서 세상을 구하라, 이렇게 타르넘의 영혼을 놔주지 않는 뭐 그런 미션이에요. 스틸 워터로 이제 타운 포탈 하고, 네. 아, 보물상자 숨어 있었어요. 그래요? 어디지? 자, 일단 여기 찍었고, 그 다음에 타르넘, 아, 여기 5레벨 아니지. 오케이. 여기만 올리면 되겠다. 자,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네. 이거 모바일 게임인가요? 모바일로도 있긴 있어요. 할 수 있긴 한데, 힘들 거예요, 아마. 워낙에 어려워서, 아, 교역소. <laughs> 네, 교역소 따윈 제 머릿속에서 사라졌습니다. 네파 떴네. 좋습니다. 드디어 5레벨 공격 마법 중에 좀 괜찮은 게 떴네요. 네파가 떴고요. 그 다음에, 보자. 여기서 귀환 타고 스틸 워터 가서 네파를 배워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키레, 이동력 다 썼네요. 얘는 지금 걸어가고 있었네. 자, 여기서도 이 네파를 이제 키레도 배웠고요. 이제 요 녀석의 자, 돈으로 보석을 쭉 사고요. 어차피 페어리 드래곤 뽑는데 다 써야 되니까 이렇게 사주고 여기서 레벨을 올려주면 이로써 이번 미션에서 할 것은 전부 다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페어리 드래곤만 12마리를 모아주면 게임이 끝이 나죠. 여기서는 뇌파 아니고요. 안쪽에서부터 터져 나온다. 그러니까 공격하는 상대 안쪽에서부터 대기 마법으로 뭔가 폭발을 시킨다. 대기를 폭발시킨다. 이런 의미로 내파예요. 여기선 뇌파 아니고 내파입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돈 같은 것 꾸준히 조금 모아주고요. 그 다음에 자, 페어리 드래곤만 모으면 끝이 나는 상황이죠. 바다에는 근데 별게 없었네요. 결국에 바다에는 아무것도 없었네. 자, 턴 종료하고, 자, 킬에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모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explosion의 반대말로 implosion. 야, 그렇게 고난이도의 용어를 쓰시다니. Implosion이라니. 자, 어쨌든 간에 여기 가서 Fairy Dragon을 차근차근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7일차, 그리고 딱이네. 7일차에 3마리를 딱 뽑고 끝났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오크 대장의 주간 필요 없고요. 신경 쓸 필요 없고요. 가서 여기서 또 한 마리 뽑아주고, 또 한 마리 뽑아, 아, 보석이 모자르네. 철권이요? 네, 저는 그 대전 격투 게임 같은 건 잘 안 해요. 자, 이제 나머지 자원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왜냐, 마법사 길드 지었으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과 보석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자원을 이렇게 보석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히레 한 마리 뽑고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자, 턴 종료하고 이제 남은 거라고는 다음 미션을 넘어가는 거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이 미션이 여기서 이렇게 Fairy Dragon을 12마리를 모아서 가는 게 미션이잖아요. 그러면 다음 미션에서 시작하자마자 Fairy Dragon이 12마리 있을지 그게 굉장히 궁금하네요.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있는 만큼의 난이도가 높아야겠죠? 아, 네, 들어와 보세요. 빠이빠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Fairy Dragon 가서 또 한 마리 배워주고, 아니 뽑아주고 턴 종료. 자, 현재 몇 마리죠? 이제 여기서 9마리인가? 10마리. 이제 다음 턴이 되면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아니, 다음 주가 되면. 네. 아, <laughs> 차원의 문이 있었더라면은 그냥 처음부터 날라댕겼죠. 자, 뭐가 모자, 아, 또 보석이야. 자, 보석 바꿔주고요. 2만원만 있으면 되겠다. 2만원만 있으면 되고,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제가 공명님 리하이요. 요렇게 축하합니다. 당신의 군대는 12마리의 Fairy Dragon을 충분히 보유했습니다. 적들은 당신 앞에서 무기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요번 미션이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봅시다. 보자. 시나리오 설명. 타르넘은 뮤테어의 군대에게 반격을 가해 에이블리의 땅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타르넘이 지는 일 없이 모든 마을을 점령하십시오. 모든 영웅의 레벨은 34까지만 높일 수 있습니다. 타르넘과 가장 강력한 두 명의 영웅, 두 명은 그대로고요. 자, 보너스가 금과 자원이 있는데 금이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엔. 그 임파서블 난이도로 할 때는 항상 주변에 그 자원들은 어느 정도 있는데 금이 모자르더라고, 초반에. 그러니까 금을 하고, 원래 여기서 자원을 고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일단 제 생각으로는 금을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그 다음에 난이도는 이렇게 불가능 난이도, 임파서블 난이도로 당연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억력 물고기. 마침내 타르나움은 공세로 전환할 힘을 가지게 되었다. 에이블리의 잃어버린 땅을 되찾기 위해서 공격하는 동안 거대한 에이저 드래곤을 만나게 되었다. 선한 드래곤조차 고대 존재를 보고 있으면 공포를 느낀다. 라고 드디어 에이저 드래곤의 시나리오네요. 이 병력들 데리고 엘프의 영토였지만 적의 점령으로 4개 던전성이 만들어진 이 해안가를 공격해야 한다. 던전이 있다고? 오케이. 자, 에이저 드래곤을 상대하는 미션인데 요렇게 당연하게도 예상을 했지만 페어리 드래곤을 갖다 버리고 왔네요. 아, 이 자식들 진짜 마음에 안 들어. 항상 전 미션에서 뭐 러스트 드래곤을 12마리 모아서 그 녀석들 공격을 해야 된다, 뭐 요런 식의 설명만 있고 항상 유닛을 버리고 와. 어디다 다 버리고 와. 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용 귀한 줄 모르고. 자, 고기방패. 고기방패는 5마리만 요렇게 뽑아주고. <laughs> 좀 전에 유괴됨. <laughs> 유괴라니 그럴수가. 캐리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메두사들이 있는데 일단 세이브 한번 하시고 메두사를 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두 묶음으로 나눠놓고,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가 아니고 이렇게 세 마리로 두 묶음을 나눠놓고 요렇게 일단 가보겠습니다. 우리 타르넘이 마법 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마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당연하게도 체인 라이트닝을 한번 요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4마리, 5마리가 있었네? 5마리를 때릴 걸 그랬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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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좋습니다. 일단 우리 샤프슈터가 죽지 않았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이득이고요. 자, 요렇게 가고 그 다음에 5마리, 몇 남았지? 13 남았네? 야, 무슨 데미지를 한 대 맞을 때마다 1 달았나 보네? 아, 한 묶음 죽었다. 자, 어쨌든 간에 요렇게 잡아주시고요. 네, 당연하게도 아마겟돈 아닌가요? <laughs> 아마겟돈 쓰면 내 것도 다 죽잖아요. <laughs> 그럴 순 없어요. 그건 안 됩니다. 자, 지각의 새. 갖고 있으면 각종 모임 같은데 지각을 할 수 있게 되는 신비한 아이템이죠. 지각의 새. 자, 그 다음에 철광석 광산. 여기 지킨 애들이 없네? 그리고 광부길드 일단 있는데, 자, 가서 여기는 돈이 없기 때문에 지을 게 없습니다. 시장을 지어주겠습니다. 나중에 시청 테크를 위해서 시장을 지어주고요. 자, 창병을 고용합니다. 창병은 어차피 공짜니까 고용해주고, 그 다음에 난 지금 돈이 필요한데, 드래곤의 성역이 있네요. 일단 금 나오는 데가 필요해. 지금 나는 공수초소도 못 뽑고 일단 자원부터.
저격수. 자, 수십 마리 저격수가 있는데 일단 세이브하고 이게 몇 마리 있는지 모르니까 한번 싸워봅시다. 대충 싸우면 되겠네. 오케이. 자, 저격수가 많이 나왔는데 저격수한테는 그냥 간단하게 체라를 한번 쫙 하고 쏴주시면은 요렇게 두 묶음밖에 안 남죠. 그 다음 방어 쭉 하다가 다음 턴에 얼음고리나 한방 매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넘기다가 여기서 얼음고리. 없어. 이런 씨. 에헤이, 마법이 왜 이렇게 없니? 파볼 써야 되잖아. 이거 마나 아까운데. 자, 어쨌든 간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핸드폰으로 하고 싶다고요? 핸드폰으로 할 수 있긴 있어요. 근데 너무 조작이 불편해서 힘들 거예요, 아마. 보자. 여기는 드래곤의 계곡이 바로 옆에 있네요. 뭐라고? 에이저 드래곤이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못 들었네? 그리고 힐포트가 있네요. 이야, 여기서 드래곤을 뽑은 다음에 힐포트에서 업그레이드 하면은 초반 선턴잡이용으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드래곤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바리게이트용으로 요렇게 짝짝 나눠놔 주시고 공격을 하겠습니다. 두서넛의 그린 드래곤. 야, 그린 드래곤은 역시 속도가 딸리기 때문에 못 와요. 자, 드래곤의 HP를 보시면 180이잖아요. 180 곱하기 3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번개 정도면 되겠네요. 아, 이런 젠장. 또 3레벨까지 막 면역을 한다고 꼴에 네팔 써야겠네. 자, 요렇게 그린 드래곤의 특기는 3레벨 마법까지 면역이라는 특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네팔을 한 방 쏴주시면은 녹아버립니다. 조금 마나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아마겟돈을 그렇게 좋아하세요? 자, 엘프왕이 거대한 푸른색 드래곤이 뮤테어에게 합류했다는 소식을 전해왔다. 자, 드래곤의 여왕이라고 하는 뮤테어가 자기만의 드래곤 군대를 착착 모아가고 있는데 그 뮤테어에게 대항해서 그 녀석들을 잡아주는 뭐 그런 시나리오라고 요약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핀 보관소가 왜 이렇게 초반에 있대? 일단 드워프 몸빵용으로 쓰고 여기서 일단 금 먹고, 여기 에이저 드래곤 있네. 자, 옌일곱의 에이저 드래곤이라고 있잖아요. 이 에이저 드래곤이 특수 드래곤, 그러니까 히어로즈 통틀어서, 히어로즈 3를 통틀어서 나오는